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컨버그의 내면 세계와 외부 현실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5장입니다. 제이콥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버그에게 큰 영향을 주셨던 여성 정신분석가거든요. 자, 첫 부분에 약간 그 정서 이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 정서 이론 보면 제이콥스는 정서가 단순한 방출 과정은 아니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내면에는 과도한 긴장이 들어올 때, 과도한 그 쾌 자극, 과도한 어떤 유쾌 자극이라도 이렇게 들어오게 될 때 이게 긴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내 항상성의 원리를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유지할 수 있는 그거 이상의 자극이 들어오면 그걸 방출해내서 항상성을 유지하려는 그런 원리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도한 자극도 들어오면 불쾌한 자극, 과도한 게 들어오면 방출해내려고 하고 유쾌한 자극도 방출해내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보면 자기 내면의 불안을 감당할 수가 없으면 이걸 방출하기 위해서 애들 행동들이 보면 굉장히 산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정서를 방출해 내보내려고 하는데 이 제이콥스는 이 정서가 단순한 그런 방출 과정뿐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나간 개념이 뭐냐면 각 정신 구조 안에 그 기원을 가지고 있는 소인으로 이 정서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서는 방출 상태 그 이상이고 그건 외부 대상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자기 표상 및 대상 표상에게 욕동을 투자하는 어떤 정신 영향을 주는 그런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감정은, 정서는 우리의 정신적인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기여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단순히 조절되어져야 하는 과도하거나 불충분한 긴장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더 우울증에 대해서 섬세하게 이렇게 분석하고 자세하게 분석해 들어가거든요. 정서가 우리 정신기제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우울증인데 우울증을 이제 제이콥슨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콥슨은 우울증이 왜 생기냐면 실제 자기상과 원하는 자기상이나 혹은 이상적인 자기상이 불일치를 보일 때, 내가 원하는 모습, 내가 원하는 삶의 모습이 아닐 때, 그럴 때 내가 원하는 욕구가 안 되어졌을 때, 실제 현실 속에서 그게 충족이 안 되어졌을 때 이게 우울증이 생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아의 체계 내 정서, 이 불일치가 이루어질 때 거기서 어떤 그 정서가 시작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엄마에 대한 아이의 의존 욕구, 그 사랑에 대한 욕구, 그런 것들이 좌절되면 아이들 화나지요. 적대적이고 어떤 불편한 정서들, 강요적인 정서가 막 올라오지요. 공격성이 올라오지요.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제이콥슨이 임상 장면에서 이렇게 자세히 분석해서 보니까 이 아이들의 리비도적인 그 욕동 파생물하고 공격적 욕동 파생물 간의 상호작용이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 속에서 있다는 겁니다. 리비도 욕동하고 공격적 욕동, 공격성, 이게 지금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 내 리비도가 원하는 만큼 요구가 잘 안 되어졌을 때 공격성이 올라오죠. 이게 상호작용이 있고 요 관계 속에서 우울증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실제 엄마하고 관계를 맺잖아요.
이제 실제적인 관계 속에서 이 관계를 맺는데 실제적이거나 이상적인 자기 표상과 실제적인 거나 이상적인 대상 표상 간의 상호작용이 관련되어져 있지 않은 우울 정서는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관련 맺는 거나 어떤 이상적인 자기 표상이나 대상 표상과 이게 뭔가 불일치가 날 때, 이럴 때, 맞지 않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졌을 때 이렇게 우울증이 온다는 겁니다. 이런 거하고 관련이 되어져 있지 않는 우울 정서란 있을 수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다시 결론으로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자기상하고 이상적인 자기상하고 실제가 뭔가가 안 맞을 때, 내가 원하는 욕구대로 우리 대상 엄마들이 실제적인 그런 대상들이 나에게 어떤 요구되는 것들을 주어지지 않아서 내 욕구가 좌절되어질 때, 이럴 때 우울증이 올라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중심으로서 임상적 관찰을 해보니까 우울증 환자에게서는 초기 구강기적인 그런 가학적 갈등들이 굉장히 우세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공격성이 굉장히 강한 거죠. 원초적인 공격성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양가적으로 사랑하고요, 이상화하면서 이 사람들, 엄마들을, 대상들을 아주 사랑하고 이상화하고요. 근데 그러면서 그 사람이 나를 좌절을 주고 나를 거절할까 봐 두렵기도 합니다. 이 양가 감정이 그 중심 내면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 미운 대상에게 내가 비정상적으로 강하게 또 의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요런 그 관계 역동 속에서 이 사람들이 어찌할 수 없는 이런 무력감 속에서 우울증을 앓는다고, 요런 역동들이 우울증 환자에서 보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존하고 싶은 뭔가 욕구가 충족이 안 되어지고 의존을 해야 되지만 이 사람이 두렵고 믿기도 하고 이런 관계 역동 속에서 우울증이 앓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정신병적 우울증이 발달되는 단계가 있다고, 순차적으로 단계가 있다고 이렇게 설명하는데, 최초의 단계에서는 실제 대상과의 그 엄마지요. 실제 대상과의 관계에서 경험한 부분적으로 현실적이면서 부분적으로 환상적인 좌절에서 비롯된, 그러니까 엄마하고 관계 맺으면서 내가 실제적으로도 좌절을 겪지만 환상적으로도 좌절을 겪잖아요. 그러면서 자기애적인 좌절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내 욕구가 좌절되어서 자기애적인 좌절감이 생겨나는 데서부터 우울증이 시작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제이콥스는 우울증의 주된 불안과 갈등은 대상에게서 버림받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대상을 상실할까 싶은, 가장 사랑하는 그 대상을 상실하고 그 대상으로부터 내가 버림받을 거에 대한 두려움, 이것 때문에 우울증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울증 환자들에게 다뤄보면 저 소중한 사람을 잃어버릴까 싶어서 또 그 소중한 사람을 상실되어졌을 때 우울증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자, 요런 것들의 그 두려움, 대상에 대한 버림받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이 우울증이 관련되어 있고요. 자, 갈망은 하지만 원하지만 그 사람이 나에게 원하는 대로 주지 않고 버리고 갔대. 이 좌절을 주는 대상에 대한 공격성이 막 올라오지요. 이 공격성이 올라오는데 그 공격성을 제대로 처리 못하고 이 공격성이 올라오니까 투사해서 그 사람이 또다시 나를 버릴 거라는 이 두려움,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는 이 두려움, 이 공격성, 이것 때문에 우울증이 심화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애적인 좌절이 일어나면 이 어린 아이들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방어 기제들을 이제 막 활성화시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먼저 자기애적인 좌절이면 그 다음에는 이제 방어 기제가 나오는데 먼저 활성화되는 주요 기제는 대상에 대한 이상화입니다. 이상화. 아주 이상화시켜버려요. 이런 이상화를 통해서 그 대상, 사랑하는 대상과 부분적으로 동일시하고자 하는 노력인데 이 사람들은요, 대상이 자기에게 좌절을 주는 측면과 공격적인 측면을 부인하는 것, 부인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을 계속 이상화시켜버리는데, 자, 대상을 현실적인 대상으로 보지 못하고 이상화시키는 놓으면 어떻습니까? 이 사람이 필연적으로 또다시 좌절을 겪게 되죠. 자, 이게 만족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니까 당연히 이 방어 기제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요. 이상화 시켜놓은 다음에 이제 이 기제가 실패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제 대상과 표상에 대한 평가 절하, 아주 재앙적인 평가 절하를 하기 시작한답니다. 아주 선한 사람이었다가 이제 이게 잘 되어지지 않고 현실 속에서 이게 또다시 욕구가 좌절이 되어지면 그 다음에는 방어 기제로 이제 평가 절하, 아주 나쁜 놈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평가절하가 아주 나쁜 경우만은 아닙니다. 바람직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평가절하를 하게 되면 적대적인 자기 긍정이나 자율성, 내 혼자 할 거야, 나 혼자 할 거야 하는 이런 자율성 증가에도 기여를 하게 됩니다. 조금은 긍정적인 기능도 하게 됩니다. 근데 바람직하지 못한 경우, 아주 나쁜 경우에는 이 평가절하는 대상하고 대상 표상에 투자된 리비도를 어떻게 하냐면 자기에게 공격적으로 이걸 써버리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비도를 공격적으로 파괴해서 자기를 직접적으로 황폐화시켜버리는 겁니다. 대상에게 투자된 리비도를 이게 어떻게 됩니까? 변환시켜서 공격적으로 파괴해서 자기를 직접적으로 황폐화시키는 대로 이 에너지를 써버리는 겁니다. 이러한 황폐화는 이상화된 대상을 상실했다는 것과 따라서 심리내적 대상 표상을 보호하는 기능을 상실했다는 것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대상에 대한 공격성을 자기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를 공격하는 대로 이렇게 써버리니까 이 사람들은 안에 내면에 있는 그 대상, 이상화된 대상도 상실했고 어떤 대상 표상도 상실했던 이런 모든 것들이 나오니까 내 안에 대상 세계가 다 파괴가 되니까 굉장히 심리 내면이 허하게 되겠죠. 이렇게 황폐하게 되겠죠. 이러면서 우울증이 좀 더 심화되어져 가는데, 자, 이 제이콥슨의 대상관계 이론과 우울증에 대한 이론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